사람들은 보통 돈을 번다는 이야기는 자주 하지만 돈을 저장한다는 이야기는 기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더 벌 수 있을지, 어떤 투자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연봉을 올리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늘 많은 정보가 오갑니다. 하지만 그렇게 번 돈을 어디에 두고 어떤 형태로 남겨두며 시간이 지나도 그 가치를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덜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오랫동안 우리는 돈을 저장하는 방식이 이미 정해져 있다고 배워왔기 때문일 겁니다. 통장에 넣어두는 것, 현금으로 보관하는 것, 보험이나 연금에 묶어두는 것, 혹은 부동산이라는 형태로 전환해 두는 것 말입니다. 이 모든 방식에는 공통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화폐의 가치는 기본적으로 유지된다는 전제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전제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흔들리고 있는 시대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저장한다는 개념이 지금보다 훨씬 단순했습니다. 조금 덜 쓰고 남은 돈을 모아두면 시간이 지나도 그 가치는 크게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은행에 맡겨두기만 해도 이자가 붙었고 그 이자는 물가 상승률을 어느 정도 따라가 주었습니다. 그래서 통장은 단순한 보관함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안전한 장소였습니다. 그 시절에는 돈을 저장하는 행위 자체가 위험하다는 생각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통장은 여전히 안전해 보이지만 그 안의 돈은 조용히 가치를 잃고 있습니다. 숫자는 그대로인데 살 수 있는 것들은 해마다 줄어듭니다. 이 차이를 사람들은 점점 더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즘은 정말 아끼며 삽니다. 쓸데없는 소비는 거의 안 합니다. 예전보다 훨씬 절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돈을 덜 쓰는 것과 돈을 잘 저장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아껴도 저장 방식이 시대와 맞지 않으면 시간은 그 돈의 가치를 조금씩 깎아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요즘 많은 분들이 느끼는 막연한 불안의 정체입니다. 이제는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저장 방식의 문제가 되어버린 시대입니다. 돈은 원래 시간을 보관하는 도구였습니다. 오늘의 노동을 내일로 옮겨두는 장치였고 이번 달의 수고를 10년 뒤의 삶으로 전달해주는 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돈은 시간을 보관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가 조금씩 사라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가만히 있으면 손해를 보는 구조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투자를 하지 않으면 불안하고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으면 뒤처지는 것 같고 잠시 쉬는 것조차 죄책감으로 느껴지는 시대입니다. 이건 개인의 성향이나 마음가짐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 시대에 돈을 저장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질문은 단순히 수익률이 높은 자산을 찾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디가 더 오를까라는 질문은 아주 표면적인 질문일 뿐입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내 노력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질문 앞에서 많은 분들이 처음으로 기존의 상식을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국가가 발행한 화폐만이 유일한 저장 수단이라고 배워왔습니다. 그 외의 선택지는 위험하거나 투기적이거나 불안정한 것으로 분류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국가화폐 자체가 끊임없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위기가 오면 찍어내고, 불안이 커지면 풀어내고, 문제가 생기면 더 많은 공급으로 대응합니다. 이 과정에서 화폐의 희소성은 점점 약해집니다. 희소성이 약해진다는 것은 곧 저장 가치가 흐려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런 질문을 점점 더 자주 듣게 됩니다. 정말 이 방식이 유일한 선택일까요? 다른 저장 방식은 존재하지 않는 걸까요? 이 질문은 투자자의 질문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한 사람의 질문입니다. 돈을 저장하는 방식이 바뀐다는 것은 단순히 자산 구성이 바뀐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미래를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고 시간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며 불안과 안정의 기준이 다시 정의되는 과정입니다. 더 이상 모든 미래를 하나의 시스템에만 맡기지 않겠다는 선택, 내 노동의 가치를 완전히 타인의 결정에 의존하지 않겠다는 태도, 이것은 반항이 아니라 자각에 가깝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가치를 저장하려고 합니다. 이 말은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돈은 결국 형태일 뿐이고 본질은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어디에 저장할 것인지가 이 시대의 핵심 질문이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이 질문을 굳이 던질 필요가 없었습니다. 성장은 당연한 것이었고 미래는 지금보다 더 나아질 것이라는 공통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불확실성이 일상이 되었고 정책은 예측하기 어렵고 위기는 반복됩니다. 이런 시대에 돈을 저장한다는 것은 단순한 금융 행위가 아니라 삶을 지키는 전략에 가깝습니다. 사람들이 새로운 저장 방식을 고민하기 시작한 이유는 욕심이 커져서가 아닙니다. 불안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시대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많은 분들이 기준이라는 단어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가치를 판단할 것인지, 무엇을 기준으로 미래를 맡길 것인지, 무엇을 기준으로 오늘의 선택을 정당화할 것인지 말입니다. 이 질문은 한번 떠오르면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돈을 저장하는 방식이 바뀌는 시대란 결국 기준이 바뀌는 시대입니다. 숫자보다 구조를 보고 단기 수익보다 장기 보존을 생각하며 편안함보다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는 시대입니다. 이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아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말입니다. 오늘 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며 당장 결론을 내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 질문 하나만은 마음속에 남겨두셨으면 합니다. 나는 지금 내 시간을 어디에 저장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언젠가 선택의 방향을 조금씩 바꿔놓을 것입니다. 지금은 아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말입니다. 이 채널은 빠른 답을 드리기보다는 기준을 함께 고민합니다. 오늘도 돈과 시간, 그리고 선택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